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3장 24절로 27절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3장 24절로 27절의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그때 그 환난 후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에 있는 권능들이 흔들리라. 그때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또 그때 그가 천사를 보내어 자기를 택하신 자들을 땅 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아멘. 이는 생명의 말씀입니다. 오늘 교회록으로 시작하는 새로운 주일인데 특별히 대강절 첫 주일 예배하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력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가셨던 그 공생애 삶을 1년 365일 52주로 펼쳐놓고 한 주 한 주 그때그때 말씀을 읽어가면서 주님을 닮아가려고 하는 순례의 여정, 이것이 바로 교회력이 우리에게 있는 의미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성경 말씀을 이것저것 보는 것이 아니라 그 교회력에 맞추어서 말씀을 보는 겁니다. 이거는 신교와 구교와 같습니다. 그래서 강단에서는 여기서 드린 말씀이 바로 옆에서도 똑같은 말씀으로 매주일 이렇게 동반하는 것을 여러분은 볼 수가 있을 겁니다. 특별히 24년도의 복음서는 마가복음을 통해서 읽어가죠. 지난 23년도에는 마태복음을 통해서 읽어갔는데 24년도는 마가복음입니다. 오늘 마가복음을 펴고주신 첫 말씀은 종말에 대한 말씀이에요. 그때 그 환난 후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에 있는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이 말씀은 그때가 얼마나 두려운 때인가를 설명하고 있어요. 성전이 무너지고 해가 빛을 가리고 달이 빛을 내지 않는 캄캄한 세상, 모든 것이 깨지고 무너지고 모든 것이 사라지는 것 같은 그런 시간, 그런 세상을 종말의 세상 속에 있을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예수님 시대에 예수님이 떠나신 다음에 70년 로마의 티투스 장군은 예루살렘 성을 점령하고 성전을 파괴해버리고 그때 사건의 유명한 마사다라는 사건이 그때 등장하게 되는 것이죠. 그 후에 유대인은 계속해서 저항을 하는데 그래서 결국 죽임을 당하고 추방을 당하는데 그 당시에 유대인의 역사학자 요세포스라는 신학자가 있는데 그 사람의 기록에 의하면 무려 100만 명이나 되는 유대인이 죽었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종말이 있을 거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고 계십니까? 과학 문명이 발전하면서 이때로 유토피아가 될 것 같은 그런 착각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는 아니하는지요. 그러나 세상이 종말이 있을 거라고 하는 건 성경님만의 이야기 아니라 이미 과학자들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최재천이라고 하는 이화여대 그 석좌 교수가 있는데 그분이 이미 지구는 제6번째 빙하 시대에 접어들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빅뱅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텐데, 빅뱅이라는 말이 이 모든 우주는, 이 거대한 우주는 순간에 한 사건을 통해서 시작했다고 하는 것이 그 과학의 이론이고, 바로 그것을 통해 시작됐다는 것은 종말이 있을 거라는 것이죠. 말씀을 준비하기 위해서 그 우주의 종말이라는 그런 좀 강연을 여러 군데를 통해서 들을 수 있는데, 그 모든 제목들이 다 한결같이 결론은 우주에는 종말이 있다는 거예요. 아무 물질에 의한 에너지로 말미암아 팽창으로 가다가 대폭발을 하든지, 아니면 팽창 끝에 다시 수축해서 압력으로 다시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가서 결국은 모든 것이 다 사라져버리는, 입자가 다, 모든 존재가 다, 물체가 다 형상 없이 사라져버리는, 입자로 남는, 바로 그렇게 표현하든지 종말은 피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차갑고 어두운 우주의 종말을 모두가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는 그런 세상의 종말만이 아니죠. 개인적인 종말도 있는 거죠. 이 주간에도 우리는 죽음에 대한 소식을 많이 들었어요. 로잘린 카터 여사가 96세로 세상을 떠나셨다고 하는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헨리 키신저 박사가 몇 세? 100세로 세상을 떠났다고 얘기 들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주간에 바로 엊그제, 어저께는 샌드라 데이 오코너라고 하는 미국의 여성 첫 번째 대법원 판사가 있었었는데 그분이 93세로 세상을 떠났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분은, 제가 그분을 알게 된 거는 그 1928년도에 한국에 선교사로 왔던 빌링스리라고 하는 선교사가 있는데, 제가 미국에 있을 때 피닉스에 그 사람을 심방했더니 그분이 사진에 보여주면 저 내 사촌이라고 아주 자랑스러워하던 사람이 이 오코너라는 사람이었는데 그가 드디어 세상을 떠났어요. 우리들의 개인적인 주변에서도 여러 목사님들이 2주간만 해도 세상을 떠났던 이야기를 들어가면서 언젠가는 내 차례가 될 텐데 그런 생각 하지 않습니까? 뭔가 모르게 종말은 두려움과 걱정과 염려, 그런 마음을 우리에게 줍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종말을 이야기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26절 27절 시작. 그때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또 그때 그가 천사들을 보내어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땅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
종말은 두려움의 이야기로 시작되어졌지만 그러나 그 종말이 두려움만이 아니라 오히려 큰 권능과 영광의 시간이라고 말해요. 오히려 잃어버린 자들을 불러 모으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임하게 될 거라고 소망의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있는 이야기예요. 성경은 분명 마지막 때를 뭔가 기대하게 하는 말씀으로 허락해 주십니다. 그 잔치하는 신랑을 기다리는 잔치의 이야기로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뭔가 갚아주실, 마음이 상한 자를 고쳐주시고 포로된 자를 자유를 얻게 하시고 갇힌 자들을 눌린 자들을 놓임을 허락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의 소망의 메시지, 인생의 역전을 되갚아 주실 하나님의 역사, 약속이 기록되어져 있는 그 마지막 때를 우리가 성경 속에 발견하는데 오늘 성경이 바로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더욱이 그 하나님의 나라는 오시는 하나님, 내가 찾아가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게 다가오시는 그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가 뭔가 기대하게 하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다만 아직 그때와 그날을 모른다고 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오늘 성경의 말씀으로 말하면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고 하는 것이 아쉬움일 뿐입니다. 이 아버지만 아신다고 하는 말은 특별한 문화가 있어요. 이거는 유대인의 결혼 문화와 밀접하게 관계되어지는 이야기인데, 유대인들은 신부의 집에 가서 정혼을 하고 약혼을 한 다음에 1년 후에 결혼을 하는데 1년 후 동안 뭘 하는가? 신랑은 돌아가서 신부가 올 집을 준비하는 거예요. 신부가 올 집을 준비하다가 이제 드디어 집을 준비하면 신부를 데리고 1년 전에 약혼한 사람을 데리고 오게 되어지는데, 왜 1년인지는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그동안은 정절을 지키고 있다가 1년 후에 꼭. 그런데 그 돌아오게 하는 신부가 합하는 신랑 집으로 오게 하는 걸 누가 결정하는가? 아버지가 결정하는. 신랑이 결정하는 게 아니라 어머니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결정하는. 함께 온다고 하는 것은 분명한데 아무도 그때를 몰라. 신랑도 몰라. 왜? 아버지가 결정하는 거기 때문에. 마치 집안에 아이가 태어나면 이름을 지어주는 게 어른들이 이름을 지어주듯이 그것이 유대인들의 문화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아버지만 아신다고 하는 말씀은 불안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적절한 때 가장 좋은 곳으로 우리에게 입혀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소망의 이야기, 오늘 이 말씀 속에 배경으로 담겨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래서 그날과 그 시는 모르지만 아버지만 아시는데, 그러면 너는 어떻게 있으라? 깨어 있으라. 다 같이 시작. 깨어 있으라. 여기 성경 가운데 23절부터 33절부터 쭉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이 어떤 말씀들이 기록이 되어져 있는가 하니 33절부터 주의하여 깨어 있으라, 34절에도 깨어라, 35절에도 깨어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37절에도 깨어 있으라, 여러 번 깨어 있으라는 말씀이 반복되고 있어요. 왜 반복해서 깨어 있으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깨어 있다고 하는 것은 눈을 부릅뜨고 있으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잘 분별하며 살아가라. 그때를 모르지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잘 분별하며 살아가라. 여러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시고 뜻을 잘 분별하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봤어요. 여러 가지 성경이 하나님의 뜻이니까. 그러나 특별히 성경 속에 2024년도를 바라보면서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실까? 두 군데를 찾았는데 미가서 6장 8절의 말씀, 주께서 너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도 이미 말씀하셨다. 다 같이 오로지 공의를 실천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여기 공의라고 하는 것은 미스파트, 나 좋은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을 따라서 살아가는 자의 삶, 인자를 사랑하며 내가 사랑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사랑으로 겸손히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겸손한 자들만 기도할 수 있다 그랬어요. 아니, 겸손한 자만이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과 동행할 줄 아는 사람만이 사람과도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 몰트만이라고 하는 신학자가 있는데 그가 이렇게 말했어요. 가난의 반대는 부요가 아니라, 가난하다고 하는 것의 반대는 부요가 아니라 공동체라고. 가난을 이긴다고 하는 것은 넉넉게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만 알던 사람이 더불어 살아가는 사람으로 바뀌어지는 게 바로 그것이 가난을 이기는 삶이라고. 또 한 가지 하나님의 말씀이 어디에, 뜻이 어디에 있는가? 그 유명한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부터 말씀 시작. 항상 기뻐하십시오. 끊임없이 기도하십시오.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멘입니까? 항상 기뻐하는 세상, 하나님이 좋은 세상이니까 항상 기쁨으로. 근데 어떻게 항상 기뻐할 수 있을까? 항상 기뻐하라고 말하는 것은 우리가 항상 기뻐할 수 없기 때문에 항상 기뻐하라 그런 것이. 그래서 그 다음에 뭐라 그랬어요? 그러므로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면서 은혜를 구하면서 살아가라. 그리고 모든 일에 감사하라. 모든 일에 감사. 지난 추수감사절을 준비하면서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것은 황소를 드리는 것보다 더 나은 제사라고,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한다는 말씀을 시편 69편 내 말씀을 통해서 같이 나누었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 미가서 6장 8절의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6장에 5장에 있는 말씀, 이 말씀을 뜻으로 생각하고 2024년도를 살아가야 되겠구나. 깨어있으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가 그렇게 한 해를 시작하는 오늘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성경 속에는 읽어지지 않은 말씀 하나가 있어요. 세상의 종말이 어느 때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아버 다만 그때를 모를 뿐이라고 이야기하시면서 하셨던 말씀, 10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따라서 합시다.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어야 할 것이니라. 마지막 때를 아직 모르지만, 아버지만 아시지만, 그러나 그 전에 먼저 있어야 될 것이 뭐가 있는가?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어야 될 것이니라. 종말은 분명하지만 천하 만국에 복음이 들려질 때까지 아직은 아니다. 이걸 다행으로 생각해야 될까? 아니면 뭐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 왜 주님께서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되라고 말씀하셨는가의 이유를 알게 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2024년도에 이 교회가 존재해야 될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를 생각해 보게 되었었어요. T2 교회의 사명이 뭘까? 세 가지를 생각했어요. 첫째, 시작. 일터에서 하나님께. 일터에서 뭐 예배는 아니지만, 그러나 이 교회가 여기 있는 것은 일하는 장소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한다. 두 번째, 시작. 그리스도인들을 공동체로 초대한다. 그리스도인들을 공동체로 초대한다. 우리가 하나님의 공동체를 이루어서 공동체로 초대한다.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가 무슨 기도예요? 주여, 아버지와 내가 하나가 된 것 같이 저들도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불어 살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절박한 기도가 그의 마지막 기도였어요. 우리가 함께 모여 찬송하고 예배하는 것은 노래하고 즐거워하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우리가 보기 드문 공동체를 이 하나님의 교회 속에서 경험할 수 있다면 하나님의 기쁨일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
특별히 교회를 잃어버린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 WHO라고 하는 세계보건기구가 있어요. 코로나를 관장하던 세계기구입니다. 근데 그 WHO에서 최근에 한 위원회 하나를 발족했는데 연결위원회라고. 그 무슨 얘기인가 하니 코로나 시대를 지나가고 팬데믹을 지나간 지금의 가장 큰 오늘날의 문제가 뭔가? 뭘 것 같아요? 응? 가장 큰 문제가 외로움과 사회적 고립. 외로움과 사회적 고립. 최근 갤럽 조사에 의한 통계가 나왔는데 성인 4사람 가운데 한 사람은 매우 외롭습니다. 이런 마음을 갖고 살아간다는. 외로워하니까 행복함을 가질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담배, 그래서 술, 그래서 마약, 그래서 자살, 그래서 폭력. 그래서 최근에 추세 가운데는 그 문제 때문에 그 문제를 담당하는 대사라든지 그 문제를 담당하는 장관을 임명했다는 이야기를 요즘에 종종 듣게 되지 않습니까? 이젠 세계보건기구가 그 문제에 집중하게 되어졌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외로움과 사회적 고립, 함께 있어도 혼자 있는 것 같은, 이게 우리들이 살아가는 세상. 거기에 우리 복음이 전해야 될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이죠. 복음을 증거한다는 것은 가서 설교하고 강의하고 논리적으로 꺾어내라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면서 사랑과 용서로 살면서 그 자리에 그들을 초대하는 것. 오늘 첫 주일이라 그랬습니다. 근데 첫 주일날 종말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듣고 있습니다. 왜 이 첫 주일날 성경을 폈는데 마지막 날에 대한 이야기를 주실까? 왜 그럴 것 같아요? 진정 마지막 날을 기억하는 사람들만 새해를 새해로 살아갈 수 있을 것이기 때문에 새로운 결심, 새로운 각오, 새로운 다짐을 하면서 새해가 되었다고 하는 것은 칼렌다를 바꿨다는 의미가 아니라 잠자던 자가 깨어서 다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하는 때가 새해라고 여겨집니다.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았으니 잘 살피고 분별해서 그 속에서 내가 살아내는 미가서의 말씀, 그리고 데살로니가서의 말씀이 우리 안에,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공동체 속에 만들어지는 은혜가 우리 모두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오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합니다.